아직도 튀김기 앞에서 직접 조리하십니까? 최첨단 자동조리 시스템 보글봇. 이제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건강하고 맛있는 조리를 경험해보세요. 보글봇은 터치 한 번으로 정확한 온도와 시간, 흔들어주고 털어주고 모든 튀김 조리를 자동으로 진행하는 로봇입니다. 보글봇은 조리흄을 차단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조리 환경을 만들어주고 자체 내부 환기를 통해 환기구 작업이 단순화됩니다. 자동 조리 시스템으로 일반 조리보다 더 많은 조리가 가능합니다. 자동 여과 시스템으로 더 안전하고 빠르게 기름을 정제할 수 있으며 보글봇은 10가지 다양한 요리 레시피를 가지고 있어 쉽고 빠르게 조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글봇으로 안전하고 쾌적하게 조리해 자동화를 실현해보세요. 보글봇은 모든 종류의 튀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최첨단 자동조리 시스템 보글봇.